채권의 장점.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자로서 채권을 직접 매수를 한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장점, 확정금리라는 겁니다. 채권은 모든 것이 약속되어 있어요. 주식은 그야말로 약속된 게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이 자본시장의 양대 산맥이라고 하는 채권과 주식이 서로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진 거죠. 채권에서 유일하게 달라지는 건 시장 가격인데요. 그것마저도 내가 사는 순간 확정이 되죠. 그러면 그 후에 모든 것들은 고정이고 확정입니다. 그래서 채권은 내가 얼마에 사면 얼마의 수익을 얻겠다라는 것이 명확하고, 사는 순간 그 모든 게 확정이 되고 몇 월 며칠에 얼마의 이자가 들어오고 만기가 언제고 만기에 얼마의 원금이 들어오는지까지 사는 순간 모든 게 다 확정이 돼요. 그래서 수익률이 낮고 높은 것을 떠나서 모든 스케줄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것은 채권의 아주 큰 장점입니다. 우리가 자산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미래의 현금 흐름을 명확히 알 수 있고 그 이자 들어오는 것들을 아예 다른 데 투자를 하는 그런 계획도 세울 수가 있죠. 채권이 가진 두 번째 장점은 만기에 이자를 한 번에 주는 게 아니라 만기까지 정기적으로 계속 쪼개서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특정 은행의 예금을 아무리 금리 높다고 해도 만기가 돼서 한꺼번에 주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애초에 내가 기대했던 것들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찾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채권은 이자를 정기적으로 줍니다. 대부분의 채권들이 삼 개월마다 이자를 주는 이표채이고요. 자, 만기에는 원금만 돌려받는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때까지 계속 이자를 주는 겁니다. 우리가 접하는 상품들 중에서 정기적으로 이자를 주는 것들을 보면 뭐 배당주, 뭐 리츠, 뭐 월지급식 펀드, 월지급식 신탁, 뭐 이런 것들이 대부분인데 이거 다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게 확정되어 있는 유일한 것이 바로 채권입니다. 다음은 채권 투자의 리스크입니다. 여러분들이 개별 채권을 만약 직접 매수를 하실 거라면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채권의 첫 번째 리스크는요, 부도 리스크입니다. 채권은 돈을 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떼이면 끝이에요. 발행한 쪽이 정부든 공기업이든 회사든 파산하면 이게 그냥 휴지가 돼요. 티비를 보면 많은 기업들이 파산을 할 때 모기업들이 지원을 해서 살리는 경우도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렇게 살리는 것 자체가 의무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쨌든 내가 투자한 그 채권의 발행자, 그 회사가 파산하게 되면 그냥 휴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과거의 역사를 봐도 우리 시장이 성숙하지 않던 시절에 이 큰 기업들도 갑작스럽게 도산을 하면서 채권 투자자들이 많은 피해를 본 어, 사례가 있습니다. 자, 채권이 가지고 있는 두 번째 리스크는요, 중도 매도 리스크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우리는 매수자다, 절대 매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거든 중간에 매도하면 좋을 게 별로 없거든요. 특히 채권은 만기 날이 되면 발행자가 정해진 원금을 그냥 다 돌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중간에 돈이 필요하면 우리는 이걸 그 발행자한테 찾아가는 게 아니라 시장에다가 그냥 제삼자한테 내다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 가격은 어떻게 될 수 알 수가 없는 거죠. 그 시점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 가격이 결정이 돼요. 그리고 급히 판다는 것 자체가 시장의 균형보다도 내가 약간 더 할인을 해야 팔린다는 걸 뜻하기 때문에 중간에 내다 팔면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떻게 운 좋게 중간에 내다 팔면서도 채권 가격이 올라가지고 차익을 남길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건 알 수 없는 건 다 리스크인 거죠. 자, 채권이 가지고 있는 세 번째 리스크는 금리 상승 리스크입니다. 채권은 시중 금리와 반대로 움직입니다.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채권의 가격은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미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만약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평가 자체가 떨어져 있는데 그 시점에 시장에 내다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헐값에 팔아야 되겠죠. 자, 역으로 생각해서 내가 채권을 사고 나서 금리가 내려가는 건 나한테는 플러스 요인이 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은 오르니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금리의 영향에 따라서 내 채권의 가격이 변동한다는 것도 리스크로 봐야 되겠죠. 다음은 채권의 투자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채권에 대한 이런 매우 이론적인 내용, 이런 것들은 아마 저보다도 훨씬 정리를 잘 해놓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지금부터는 채권을 어떻게 사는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건 제가 잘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제가 현업에 있을 때 채권 매매를 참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채권을 사는 방법은 크게 펀드, 이티에프, 랩 등을 통해서 사는 이 간접 투자의 방법과 개별적인 채권을 직접 검색해 가지고 내가 바로 사는 직접 투자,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으로 나누어집니다. 채권을 직접 매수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피씨로 하실 때는 증권사의 홈페이지 에이치티에스 들어가시면 되고, 모바일로 하실 때는 해당 증권사의 어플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식과는 다르게 이게 채권을 스마트폰의 조그만 화면으로 모든 정보를 띄우는 게 사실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채권 시세를 보고 채권을 고르는 것은 피씨를 통해서 하시는 것이 좋고, 채권을 고르고 나서 그 채권을 직접 매수하는 매수 주문은 모바일로 통해서 내는 게 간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어, 모바일로 보시게 되면 보통 금융상품이라고 적혀있는 하위 메뉴에 채권 매매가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에 현금을 넣어 놓고 현금이 들어있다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바로 매수가 가능하고요. 장내 채권과 장외 채권이 구분이 되어 있고요. 장내 채권은 채권 시장 자체를 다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매물이 나와 있는 채권들을 다 볼 수 있고, 장외 채권은 증권사별로 다른 게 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채권을 매수를 할 때는 매수 수수료 자체가 만기가 짧은 거는 영 점 일부터 만기가 좀 긴 건 영 점 삼 정도까지 기간에 따라 다양하고요.
채권은 살 때만 이렇게 매수 수수료가 딱 들어가고 그 외에는 비용이 전혀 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게 되면 비용적인 측면에서 매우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낱개의 채권을 여러분들이 직접 사시게 되면 이자가 들어온 날과 만기일이 명확하게 정해지겠죠. 그래서 나의 자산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일정 관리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개인 투자자가 채권을 이렇게 채권 시장에서 직접 사는 건 아마 들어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오직 박곰희 채널을 통해서만 드릴 수 있는 아주 희귀한 노하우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이건 저도 스스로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접 투자의 방식으로 채권을 사는 방법입니다. 이건 직접 매수보다 훨씬 쉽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펀드나 이티에프로 채권을 사는 거고요. 우리가 펀드 검색하는 그런 화면들에서 채권형 펀드를 sorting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정말 수많은 채권형 펀드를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펀드를 통해서 채권을 투자를 하게 되면 훨씬 편해요. 직접 했을 때보다 좀 귀찮은 일들을 펀드 자체적으로 다 알아서 해결해주고 아주 약간의 보수만 받아가요. 채권형 펀드는 주식형 펀드보다 보수가 훨씬 낮아요. 주로 펀드 회사가 해주는 일들이 채권이 만기가 되면 현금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채권 사가지고 다 편입시켜 주고요. 그리고 수많은 채권들에게서 나오는 그 많은 이자들을 다 모아가지고 분배금의 형태로 다 알아서 계산해서 넣어줍니다. 또 채권 시장 자체에서 좋은 채권들은 개인의 손에 닿기 전에 다 기관들이 쓸어간다 했잖아요. 그 쓸어가는 기관들 중에도 이런 펀드가 있기 때문에 채권을 간접 투자를 하면 좋은 채권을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최근에 많이 하는 게 이제 이티에프 투자이죠. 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티에프는 매매도 편하고 보수도 더 저렴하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이 채권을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많은 채권들이 섞여 있는 펀드의 상품을 살 때는 추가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바로 durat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수많은 채권들이 평균적으로 가지고 있는 만기를 계산해 놓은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거 설명드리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채권 이티에프의 duration이 삼 년이다 라고 하게 되면 그 이티에프에 들어있는 수많은 채권들이 가지고 있는 만기가 대략 삼 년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duration이 길면 그만큼 더 risky해지고 수익률도 높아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시를 몇 개 볼게요. 코덱스 단기 채권, 코덱스 국고채 삼 년, 케이비스타 중기 우량 회사채, 그리고 코세프 국고채 십 년. 자, 이런 채권 이티에프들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 코덱스 단기 채권은 duration이 영 점 육 정도 됩니다. 즉 일 년이 안 돼요. 육 개월 정도 되는 거죠. 이름 그대로 단기 채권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있는 채권들은 다 대여섯 달 정도 만기가 되는 아주 안정적인 채권 투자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코덱스 국고채 삼 년, 여기는 국채 삼 년물만 들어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duration이 뭐 삼보다 조금 낮게 나오겠죠. 그리고 케이비스타 중기 우량 회사채, 아 이건 중기니까 duration이 뭐 한 오 년 정도 나오겠죠. 그리고 코세프 국고채 십 년, 이런 장기채니까 뭐 duration이 십 정도 나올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채권의 종류를 고르는 게 가장 먼저 거고, 종류를 선택하셨다면 그 비슷한 종류 안에서는 duration이 길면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좀 더 높은, 조금 더 risky해지는 그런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채권 이티에프도 개인이 직접 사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어요. 어디 자산관리사랑 논의해서 사지 않는 이상 이 개인 투자자가 사는 경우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거 주문 막 내면서 소액으로 매수 주문 들어오는 것들은 아, 이 박곰희TV 구독자들이 주문을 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간접 투자의 방식으로 펀드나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채권을 사는 건 우리가 아주 장기적으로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뭐 연금 계좌나 아이알피 그리고 디씨 계좌 이런 계좌 안에서 빛을 발합니다. 채권은 과거부터 항상 그랬듯이 이 개미 투자자들이랑은 상관없는 그들만의 리그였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자산 배분을 배울 때마다 주식과 채권을 섞어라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말이죠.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으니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사실 없었습니다. 채권은 판매하는 판매 세일즈맨 직원의 입장에서도 수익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세일즈를 하지 않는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볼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아이티 기술이 많이 발달을 했고 지금은 채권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쉽게 주문을 낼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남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자산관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채권마저 여러분들이 익히신다면 이제 그 어느 월스트리트에 있는 매니저 부럽지 않게 다양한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채권이랑 주식이랑 비중을 어떻게 짜는 게 좋을지 그런 자산 배분에 대한 내용을 하나씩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